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탑솔러가 되고 싶은 라간입니다. 지금은 노캠을 할 거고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릴게요. 이번 8.2 패치 노트 1월 24일에서 엄청 영향 큰 게 나왔습니다. 프리시즌에서 해야 되는 게 지금 패치됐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도벽 너프된 거 진짜 죽어 제발. 어? 도벽은 너프해야 돼. 이제 여기서 제일 핵심적인 거는 15분, 30분. 이제 하고 일라오이랑 갱플랭크 더 이상 그만 보자. 이제 안 볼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자, 이번 패치 핵심 판테온, 카시, 티모, 카사딘, 짤짤이 챔피언 죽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스킬들이 이제 어그로 미니언 어그로를 끈다고 돼있죠? 르블랑 Q 견제는 생각보다 이제 미니언 어그로 끌어야 돼요. 아, 끈다고 치면은 이제 들어가기 힘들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다른 친구들이 있는데 르블랑, 블라디, 빅토르, 그리고 누가 또 있냐? 핵심적인 거 아칼리, 그리고 애니랑 또 내려가다 보면은 카시, 카사딘, 카타, 티모, 판테온 이렇게 있네요. 이 친구들은 힘들 겁니다. 대표적으로 카사딘과 카시를 말하자면은 카시 같은 경우는 Q를 맞추고 E를 맞추면 동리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어차피 상대를 때리지 않으면은 미니언 어그로가 끌지 않아서 미니언하고 같이 싸울 때 무조건 카시가 이긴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렇게 졸렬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카사딘 같은 경우는 라인을 땡기고 나서 물구체로 상대에게 딜교를 졸렬 딜교 지속역전을 거는 게 카사딘 싸움이었는데, 이제 라인 땡기면서 상대 챔피언에게 무일구체를 날리더라도 잘못한 미니언이 요단강으로 지나가서 하나도 못 먹을 수가 있어요. 30마리 들어왔는데 10마리 먹을 수 있습니다. 조율 잘해야 돼요. 엄청난 너프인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리다 보면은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맞다. 아, 아래에 있었구나. 티모! 제발 벌레는 죽자. <laughs> 마재 형이 슬퍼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판테온. 여러분들 탑 판테온 라인 푸시하든지 라인 땡기든지 미니언 있는 상태에서 짜증나지 않았습니까? 이제 무조건 판테온이 Q를 맞추면은 미니언 어그로 끌어가지고 완전 개이득 보는 거예요. 분명 맞았는데 딜교를 이기는 경우 나올 거라니까? <laughs> 제발 죽었으면 좋겠네요. 이제 더 이상 안 보이겠네요. 시즌8에서 더 이상은 잘 안 보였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환사 주문 점화랑 강타. 점화가 5틱을 들어가죠? 5틱? 강타도 이제 뭐 타이밍을 잘 봐야겠네요. 미니언들이 자꾸 끌릴 테니까. 자, 여러분들 이것만 신경 잘 쓰고 하시면은 메타를 잘 따라가서 완전 개이득한 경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번 패치 이게 제일 핵심이에요. 신경 많이 쓰시길.